예, 스트리머 한 분이랑 합방 한번 했습니다. 이야. 어, 뭐야, 이거. 얘, 뭐야, 얘가 야생에서 막 나와? 한번 가자. 어우씨, 교통사고, 교통사고 미친. 로토, 로토, 로토. 여로 너도 우리의 동지. 어? 교, 교, 교장쌤? 너무 경계하지 말라고. 교, 교장, 교장쌤? 여기서 뭐 하신, 비공개적으로 이렇게 스타단의 아지트에 쳐들어가서 보스들을 쓰러뜨리고 자리에서 끌어내는 것이다. 도전에 선전포고를. 와! 지금 누구 맘대로. 아쿠아! 브라, 브라살빈 리오르 아! 피니쉬 보스. 와, 뭐야. 차? 어, 더러운 사람 피하지 않는다. 터뜨려주지. 중이병이 좀 시개월 시기긴 하지. 꼬라지 보아하니까 이제 나이대가 딱, 응? 중이병 한창 시개월 시기인 것 같은데. 어? 쟤 뭐냐? 특정 개체 들고 오신 거나 놓고 그런 거 아니지? 했다고 하더라도. 와, 미친 난수! 와, 난수, 난수 터져서 안 죽었어. 다음 뭐 나오니? 나는 아직 잿더미가 되려면 멀었다고. 와, 뭐야. 아, 얘야? 아니, 얘가, 얘가, 어, 살려. 커터. 와, 왜 개쎄, 미친. 야, 아까 전에 아꼬악이 살, 됐어. 부르르르면 쓰러졌다. 인 건가. 거기까지군. 진짜 기합이 대단하더라. <laughs> 잠깐만, 쟤 걸음걸이 왜 저래?
악수, 씨. 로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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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토. 멜로코에게서 보스의 증표인 담배지를 받은 모양이군. 어, 오케이. 어, 아. 어, 재료. 어, 뭐야. 얘가 보급하는 애야? 기억하고 있어. 그래, 열심히 해. 그, 그래. 자, 제가. 카르본? 잠깐만, 이거 목적지를, 다음 목적지가 누룩스시티죠? 아니, 근데 이거 누룩시, 누룩스 체육관 가려면 겁나 돌아가야 되는데, 진짜? 지구를 머리에 얹어놓네? 한 번 더. 제발! 아, 아, 죽었네. 삼십일 레벨. 근데 베베솔트 따로 잡아놓질 않아가지고. 일단 다음에 한번 보자. 그래. 제, 제테. 로토, 로토, 로토. 오랜만에 또 얼굴을 비추시네요. 벌써 배지가 두 개구나. 체육관에 도전하기 전에. 싫어! 아니, 미친. 네모. 탁 또. 아팍. 어? 쉽게 죽지 않는군. 개인 사람의 실력이 아니네. 알차고 좋은 승부였어. 승부해준 보답이야. 만병통치제. 그래. 지금보다 훨씬 훨씬 더 강해져서 아주 많이 승부하게 되면 정말 기쁠 거야. 이쯤 되면 두려운 수준이다. 도전. 모야모님 방송에 출연하기? 스트리머이기도 한 모야모님의 방송에 출연해서 대박 콘텐츠를 만들어주세요. 모야모야 티비 시간이 왔어요. 어? <laughs> 이게 뭐야? 헬로 봉주르 니하오 안녕. 어, 그래. 이 방송을 대박으로 만들어봐. 이번 기획에 대해 설명해줄게. 교장쌤? 아니 진짜 길거리 젠틀맨을 찾아라. 이 영상 어딘가에 젠틀맨 아저씨가 숨어있어. 꼼꼼히 잘 찾아봐. 시작. 아니 너무 티났는데?
음, 들켜버렸군요. 유튜브 각을 뽑기도 전에 그냥 바로 찾아버려서 방송을 노잼으로 만들어. 방송각 그냥 노잼으로 만들어버리기. 와, 이번엔 진짜 안 보일 뻔했는데 여기 있네요. 양심 없냐? 구독자 수가 저희 덕후처럼 쭉쭉. 그럼 준비가 되면 접수처로 오도록 해. 오케이. 예, 스트리머 한 분이랑 합방 한번 했습니다. 딱히 의미가 없다. 삼십오 레벨 삼십육 진화. 왜, 왜, 어? 어? 왜, 웨이니발? 압도적인 스펙 차이로 죽여주겠다. 모양우. 즉, 아, 오케이. 여러분 준비됐나요? 나는 찌리비도 떨어뜨릴 기세 다호입니다. 와! 가자. 내가 널 죽이기 위해서, 역상성을 죽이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나 준비를 해왔다. 웨이니발 삼바! 빡빡빡빡빡. 와. 와우. 죽어라. 진짜 미친듯이 세다. 이십사 렙이냐? 이해를 할 수, 이해를 할 수가 없는 레벨 디자인이네. 무음아직은 쓰러졌다. 뭐야 뭐야의 승부에서 이겼다. 너의 반짝임은 천만 볼트. 나의 패배야. 응원해줘서 고마워. 체육관 배지를 증정. 와. 아니, 포즈 뭐냐고. 어, 웨이니발. 나의 개전 웨이니발은 이미 레벨이 삼십육이라고? 어, 뭐야. 퇴사?
이름은 분명 다운님이시고요. 제 이름은 태사, 포켓몬 체육관을 운영하는 포켓몬리그의 위원장입니다. 얘 이름 처음 소개하는 거였나? 당신이 체육관 배지를 계속해서 모으신다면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겠네요. 그렇구나. 아니, 쟤 생긴 거 너무 부담스러움. 이목구비랑 다리 길이랑 어, 뭐, 뭔가 전체적으로 좀.